일단 칠판을 한번 봐보세요. 칠판 한번 보시고요. 자, 요거 칠판 한번 봐봐. 이게 이제 이과 친구들이라 할지라도 문과 침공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잖아요. 그 논술도 역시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과지만 문과에 지원할 수 있는 길이 얼마든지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택 과목이 과탐인데 괜찮나요? 네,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모든 대학의 모든 과가 이과생들에게 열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이과의 천국이에요. 어, 기하 미적하다가 여의치 않으면은 어, 그냥 기하 적분, 아, 미적, 기하 적분, 아, 기하 미적 이대로 그냥 문과로 지원하면 돼요. 그 성적이 좋든 안 좋든 상관없고요. 확통으로 갈아탄 친구도 많이 있고, 어, 그렇지 않더라도 상관없어요. 과탐 그대로 유지하고 미적이나 기하 그대로 유지하면서 문과 계통으로 지원할 수 있거든요. 문과에서 가장 선호하는 전공이 뭐가 있습니까? 경제, 경영 이런 쪽이잖아요. 거기에 또 지원하면 좋은 점이 뭐냐? 거의 뭐 수원 수투 수준에서 출제되는 기껏해야 확통까지 포함하는 그런 정도의 수리논술이 한 문항씩 들어가 있는 대학들이 또 많거든요. 상위권 대학일수록. 그러니까 이제 이과생들한테는 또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칠판을 한번 보시고, 이 논술이라고 하는 게 물론 인문논술 기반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긴 하지만 문과 기준으로. 그런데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일단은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일 번. 그쵸? 근데 이런 측면도 있거든요. 이런 측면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강조하려고 하는 것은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흔히들 얘기하는 게 논술은 두 글자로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목표로 했던, 목표로 했던 수능 성적이 나오지 않았을 때, 그쵸? 일종의 무슨 구실을 하는? 보험의 구실을 하는 논술이다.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봤잖아요. 근데 오늘 강조할 건 그게 아니야. 이건 기본이잖아. 잘 안 나오면은 저쪽에서 기회가 주어져. 그러니까 백분이나 표준 점수로 여의치 않은 대학을 등급으로 지원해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등급으로 지원해 볼 수 있다. 근데 이게 뭐죠? 두 번째, 이건 이런 성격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런 성격. 적금. 적금이 무슨 말입니까, 한빈이? 적금이 뭐죠? 매달 일정 금액을, 그쵸? 은행에 맡겨서 만기일이 됐을 때 목돈으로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적금이라고 하는 거는 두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돼요. 매달 내가 투자를 한다는 얘기예요. 어, 모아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만기에 내가 목돈을 만지게 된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매달 투자하지 않고서는 목돈을 마저, 마, 만져볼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달 돈을 놓지 않고, 그쵸? 만기에 돈을 타내려고 하는 거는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노력이 필요하다는 건데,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를 자, 이 자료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 거예요. 자, 볼게요. 그러니까 내가 방금 얘기했던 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논술은 보험이다라고 한 차원에서 지금 자료들을 요약해 놓은 거를 칠판에 띄워놓을 테니까 한번 보세요. 수능 성적을 전혀 반영하지 않는 논술 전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과생들도 잘 들어야 돼. 기회가 될 수 있어. 그리고 아홉 개 대학들이 수능을 아예 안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료에서는 뭘 봐야 돼? 뭐 없음? 수능 최저 없음. 이걸 보는 거야. 수능 최저가 아예 없는 대학들이 서울 소재 대학 기준으로 아홉 개 대학이 있어요. 알겠죠? 자, 그럼 보세요. 일단 연대 한양대가 있는데, 연대는 논술 문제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지원을 다들 하지 않는 편이잖아요. 어, 논외로 할 수도 있고, 한양대가 또 있고요. 어, 논술, 논술 가운데에서 수능 최저가 없어요. 수능 못 봐도 되고 한 거죠. 그 다음 이제 이걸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는데, 외대 용인 캠퍼스 같은 경우는 또 최저가 없는 대학이에요. 그 용인에 있다고 해서 외대 우습게 보면 안 돼요. 그 외대 서울에 있는 캠퍼스 말고 용인 캠퍼스에 가면은 통번역 대학원이, 통번역 대학이랄지 뭐 이런 대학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상경 계열도 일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기도 이, 그, 알아두시면 좋다 이거야. 어, 여기도. 그 다음에 단국대나 나머지 이제 중하위권 대학들 위주로 최저가 없죠. 어, 한양대, 연대 제외하고는 나머지 외대 용인까지, 그리고 단국대, 가톨릭대, 거기 이제 표를 보시면 쭉 넘겨보세요. 그러면 없음, 없음, 없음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제가 음영 처리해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대학들, 인하대, 인하대가 이제 가장 늦은 시기에, 수능 이후에 가장 늦은 시기에 논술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많이들 지원하죠. 여기 십이월에 보통 시험을 보거든요. 십이월 초에 제일 마지막에 시험 봐. 준비 기간도 충분하고 도전해볼 만한 대학일 수 있어요. 나중에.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 보험이라고 했는데 두 번째 근거가 뭐냐면은 두 개 영역 합해가지고 칠이 되는 대학, 그런 대학들도 있어요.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있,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잘 모르겠는 대학, 그런 대학들이 있거든요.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성신여대랑 덕성여대 이런 데가 두 개 영역 칠이면 되는 거예요. 합이. 그러니까 사탐이 뭐 삼이 나오고 국어가 사가 나오고 이래도 되는 거죠. 오케이? 삼, 사. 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삼 등급짜리 한 개인 대학도 있어요. 쭉 넘겨보시면은 삼 등급짜리 한 개만 돼도 지원해 볼 수 있는 대학이 서울여대. 어? 현준이 뭐 관심 있어? 뭐 괜찮잖아. 왜냐면은 어차피 뭐 백수 부자가 목적이 목표니까 일단 투자한다 생각하고 변신을 기해 볼 수도 있죠. 휴가 기간을 좀 이용해서, 그쵸? 가까이 그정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어요. 네. 아무튼 한 개만 나와도 된다. 이 서울여대랑 가천대 이런 대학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보험적인 성격이 있다 이건데, 이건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을 거란 말이야. 지금부터는 적금적인 성격이 있는 논술 전형을 볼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를 해야 되는 대학들. 어, 그러니까 뭐야? 논술 이외에도 수능 공부해야 되는 대학들이에요. 그래서 세계 합 육이 되는 대학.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 국수탐 하면은 어? 이거 이 등급 나오고 이거 이 등급 나오고 얘도 이 등급 나오고 <laughs> 뭐 이렇게 이제 나와야 된다거나, 뭐 아니면 뭐 이게 삼이 나오고 뭐, 뭐 이게 일이 나오고 뭐 아니면 뭐 얘가 뭐예요? 어, 일이 나오고 뭐 이렇게 해서 이가 나오고 이, 삼, 일 이렇게 이제 되는 경우. 그래서 세 개 등급합 육이 되는 상황. 그래서 이중이라고 나왔는데 이대 나온 여자야 김혜수, 어, 유명한 대사 있잖아요. 이대랑 그 다음에 중대, 이 두 개 대학만 가장 빡신 대학이에요. 어, 수능 최저가 가장 높은 대학이 어디죠? 어, 이중입니다. 이중. 이대하고 중대 두 개 남았어요. 이대하고 중대가 가장 높아요. 어, 그 중에서도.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가시면은 쭉 한번 보세요. 세계 등급합이 칠인 경우도 있어요. 두 번째로 이제 빡신 대학이라고 할 수 있는데, 보시면은 서가 서울대가 아니고 서강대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요 표시한 거 있죠. 지금부터 화면에 띄우는 것들 중에서 이런 눈꽃 표시한 거 있잖아요. 이런 눈꽃 표시한 것들은 눈여겨보셔야 돼요. 여기다가 써놓을게요. 이런 눈꽃 표시한 거는 전년에 비해서, 작년에 비해서 더 완화되고 쉬워지고 낮아지고 그런 대학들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작년에는 이것보다 셌거든요. 서강대랑 성균관대, 그쵸? 한번 봐보세요. 지금 자료상으로는 연고대, 그 다음에 서성한의, 중경외시, 국숭세단 이런 식으로 쭉 돼 있거든요. 뭐 건동홍숙 이런 식, 건동홍숙, 국숭세단 이런 순서로 돼 있으니까 차례대로 보시면 돼. 서강대랑 그 다음에 뭐야? 성균관대. 이게 완화됐다는 게 중요해요. 완화됐다. 올해. 작년에는 육이었거든요. 올해는 칠이야, 칠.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국어가 이가 나오고 수학이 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사탐이 이가 나오면은 이, 삼, 이로도 지원해 볼 수 있는 대학이 된 거예요. 서강대랑 성균관대가. 어, 요런 형식. 어, 이걸 알아야 돼. 달라진 거, 달라진 거, 더 완화된 거. 서강대, 성균관대 올해 기회일 수 있어요. 올해. 수능 공부를, 그쵸? 작년만 못해도 돼요. 음, 이, 삼, 이로 지원해 볼 수 있다. 서강대, 성균관대. 다음. 그리고 이제 이것보다 한 단계 아래인데 홍이 뭐예요? 홍익대인지 알아보시겠죠? 홍익대는 또 별표가 돼 있잖아요. 작년에는 칠이었거든요. 팔로 완화됐다. 이걸 알아야 돼요. 근데 선생님이 그 표상에서 작년보다 완화되거나 낮아지거나 약해진 것들은 전부 음영 처리를 해놨어요. 이렇게 짙은 색으로 덧칠을 해놨거든요. 그걸 내가 여기는 눈꽃 표시로 바꿔놓은 거야. 그러니까 홍대도 작년보다는 완화된 등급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참고하셔야 돼요. 알겠죠? 작년보다는 덜 빡시다. 그 다음 이제 이합 사인대가 이제 기본적으로 깔려 있죠. 이건 변함없어요. 외대, 아까 용인 말고 외대 용인 캠퍼스는 최저가 없지만 어, 여기 본 캠퍼스, 캠퍼스 여기 서울은 예, 두 개 등급합 사죠. 이, 이 나오고 나면 삼 하나 나오고 나면 되는 거죠. 숭실대도 웃기죠? <laughs> 숭실대가 이 두 개 합 사를 유지한다는 거. 고집 있습니다. 수능 끝나고 작년에는 수능 하루 뒤에 정신 없는 거죠. 장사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 누가 숭실대에 지원합니까? 그러면은 수능 끝나고 무슨 정신으로 하루 만에 시험을 보러 갑니까? 어, 돈 벌 장사, 벽돌 장사 할 마음이 없었던 거죠. 어, 쫄딱 망했을걸요? 어, 그래서 올해는 숭실대가 이틀 뒤에 시험을 봅니다. 정신 차린 거죠. 십일월 십팔일 토요일에 시험을 봅니다. 십칠일에 시험 보려고 했다가 바꾼 거죠. 장사해야 되거든. 벽돌 쌓아야 되거든요. 네, 지원 많이 받아야 됩니다. 숭실대 숭악합니다. 자, 이합 오도 있어요. 어, 이게 지금 달라진 것들을 잘 봐야 돼. 여기 있죠. 건대랑 동국대를 잘 보셔야 돼. 건대랑 동국대가 완화됐다는 거야. 어, 실질적으로 논술 백으로 알고 있는 건국대가 어? 이합 사였는데 오로 낮아졌다는 거. 이제 국어 이, 사탐 삼이어도 되고 국어 삼, 사탐 이여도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탐구 계속 얘기하는데 탐구는 기본적으로 한 개만 반영하는 걸로 작년서부터 모든 대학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인문계열 기준으로. 인문계열 기준으로 어떤 대학도 두 개 평균을 반영하지 않아요. 일단 하나만 반영해요. 제일 잘 나온 탐구 과목 하나만. 작년부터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탐구 한 과목에서 이가 나오고 국어가 삼이 나오면은 어, 건대, 동국대 다 지원해 볼 수 있게 올해부터 바뀐 거예요. 바뀐 걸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경희대, 건국대, 동국대, 그 다음에 숙명여대랑 세종대까지 어, 이렇게 같은 라인으로 이합 오가 있다는 것도 확인하시고요. 다음, 계속해서 이제 이 적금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녀석인데 수능 공부를 열심히 하든 그렇지 않든 나중에 논술 백으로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대학들이 있는 거거든요. 이건 뭐냐면은 내신. 내신이 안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 논술 백이라는 얘기는 내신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얘기야. 여기서 누가 우리 집안에 갑으로 물려줄 거예요. 저의 내신은 삐까번쩍 빛납니다. 액자에 넣어둘 겁니다. 제 내신 성적 너무 빛납니다. 화려합니다. 예수님, 부처님, 이슬람화보다도 그 후광이 빛나는 저의 성적표와 아우라 보고 싶으신가요? 우리 집으로 오세요. Come on baby. 그러면서 벽에다가 붙여놓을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걸 찾는 거죠. 그래서 여섯 개 대학들이 있는데 첫 번째, 아, 연대는 보고 싶지 않네요. 그쵸? 어차피 못 써. 음, 어려워. 성균관대는 그래도 좋은 거 아닙니까? 성균관대. 내신을 보지 않습니다. 장난이 아니고 진짜 안 봅니다. 그리고 여기 와우, 올해 야 김혜수 될 수 있다. 야 김혜수 멘트 날려보자. 이거 이 느낌으로 이거 제일 중요해. 올해 가장 강력한 이슈는 이화여대입니다, 여러분. 배꽃 흩날리는 신춘 로타리 나 갈 수 있다. 또각또각 걸어갈 수 있다. 현준아 투자자! 이대 이대 이대. 이게 가장 큰 이슈예요. 올해 가장 큰 이슈. 이대가 내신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와, 창훈이 눈이 반짝거립니다. 웬일이죠? 그 다음에 경희대도 두 번째 이슈. 아, 경희대가 통 크게 더 이상 내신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경희대가. 처음 듣는 애들 막 있을 거야, 지금. 선생님 자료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은 내 돈 내산이 아니라 내 돈 내산이 아니라 내 손 내만이에요. 내 돈 내산이 아니라 내 손 내만이거든요. 제 자료의 특징입니다. 내 손으로 내가 만들었다. 원자료, 원, 원 소스 있잖아. 그걸 내가 직접 보고 내가 만든 거거든. 그러니까 보통의 자료들은 다 뭐야? 이 차 가공, 삼 차 가공 또는 뭐 베끼기, 긁어오기 그런 거잖아. 난 그딴 거 안 해. 이건 내가 직접 한 거야. 그러니까 실수가 적고 오류가 적은데 오타는 가끔 나올 수 있어. 오타는 있어도 오류는 없다. 그러니까 정보가 정확해. 그리고 변화된 지점을 정확하게 지적을 해줄 수 있어. 왜? 매년 하니까 이렇게 달라진 거. 이대 달라졌다. 경희대 달라졌다. 오늘은 딱 두 개 대학만 기억하면 돼. 이대랑 경희대. 아, 백 퍼센트야. 내신을 안 봐. 이런 거죠. 자, 다음. 그리고 건대, 뭐 덕성여대, 뭐 이런 거야. 뭐 원래 그랬던 거니까 작년부터요. 작년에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반영 하나만한 방식으로 내신을 극히 거의 뭐 보나마나한 정도에서 거의 반영하지 않는 대학들도 있어요. 내신을. 어. 그래서 세계 대학이 구십 퍼센트 논술 반영에 내신을 십만 반영한다는 건데 거의 뭐 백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죠. 한양대는 논술 백이 아니에요. 어, 거의 백이라던데요. 어, 물론 비교과, 비교과라고 할 수도 있을 만한 거지만 출결이 완벽하다고 그 십 퍼센트가 만점이 되는 게 아니야. 봉사 시간이 다 채워졌다고 그 십 퍼센트가 만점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종합적으로 판단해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뭔가 꼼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믿지 마세요. 이게 구십 더하기 십인데 내신 십이 그 종합적으로 학생부를 고려한다는 게 함정이 될 수도 있어요. 한양대. 제가 이제 가르쳐 본 애들 중에 한양대 국문과에 그 예비번호 이 번이었던가 삼 번이었던가까지 갔던 애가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 내신 반영하지 않는 건 아니라는 걸 기억해야 돼. 홍대, 오, 십만 반영합니다. 숙대, 야, 이거, 이것도 이제 이슈야, 이거. 이것도 잘 기억해야 돼. 숙대도 이제 구십 퍼센트의 논술 반영 비율에 내신은 십만 반영하는 대학으로 이제 탈바꿈했습니다. 이것도 기억해야 돼, 숙대. 음. 다음. 그 다음에 그에 못지않게 논술 팔십 퍼센트 반영하는 대학들인데 개대학이라고 나왔는데, 개대학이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여섯 개 대학이야. 개대학은 무슨 개대학이야? 너 어디 갔니? 어, 개대학. 잠깐만. 개대학. 너 개대학 어디 갔어? 어, 이렇게 가끔 오타는 있을 수 있다. 어, 오타는 있을 수 있지만 오류는 없다. 여섯 개 대학 정정합니다. 이렇게. 어. 자, 그리고 나서 예, 여섯 개 대학들을 쭉 이제 읊어보는데 그 자료들을 쭉 뒤로 넘겨봐. 니네가 너무 열심히 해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잠시 쉬어가는 마당인데 그냥 노는 건 아니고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이완할 필요가 있어. 니네 지금 너무 경직돼 있어. 그러니까 건드리면은 훅 부러질 것 같아. 현준아 딱 보고 으 그러면서 막 부러질 것 같아. 너무 경직돼 있어. 자, 릴렉스의 시간입니다. 여섯 개 대학. 첫 번째, 서강대 있고요. 원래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대. 요거 달라진 거죠. 외대가 올해부터 팔십 퍼센트로 비중이 올라갔어요. 내신 이십밖에 안 봐, 안 봐요. 내가 지금 눈꽃 표시한 것들 있죠. 거기 자료에는 음영 처리돼 있어요. 이미 다 알아볼 수, 알아보기 쉽게. 그런 대학들 위주로 보시면 돼. 달라진 것들은 다 이렇게 해놨거든. 달라진 것들. 단국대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겠죠. 서울여대 원래 팔십이었고요. 다음 아주대 가천대 있는데 가천대가 작년에 칠십이었거든요. 팔십으로 올랐다는 사실도 처음 들은 친구들 여기에 많을 거예요. 어, 팔십 퍼센트로 올랐다. 어, 논술 반영 비율이. 근데 가천대는 이게 논술이 아니에요. 그 맨 뒷장 맨 아래 그 문항을 봐보세요. 가천대 설명하는 부분 가면은 뭐라고 나왔어요? 맨 오른쪽 맨 아래 칸을 보는 거야. 맨 마지막 페이지 맨 오른쪽 맨 아래 칸을 봐봐. 거기 보면은 이제 열다섯 문제가 국어, 수학 뭐 이렇게 아홉 문제, 여섯 문제 이렇게 나오는 건데 구 더하기 육으로 나오는 건데 근데 마지막 줄에 뭐라고 나왔어? 학교 내신 시험처럼 나온다라고 돼 있잖아. 이게 논술 아니야 이거. 그냥 니네 내신 볼 때 뭐 빈칸 넣기 이런 거 있잖아. 빈칸 넣기랄지 단답형 주관식 문제 있었지. 그런 거야, 그런 거야. 논술 아니야. 착각하면 안 돼. 가천대는 논술이 아니야. 사실 여기 넣으면 안 돼요, 원래. 명칭만 논술이고 논술이 아니거든요. 논술에 가면을 쓴 내신형 문제예요. 음. 그리고 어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마무리입니다. 자, 그래서 끝까지 이제 한번 쭉 훑어봤고요. 그래서 이 유용한 자료들을 어떻게 활용하냐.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월 모의고사 끝나면은 바로 그 다음 주부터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 성적을 바탕으로 막 학원에서 상담할 것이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수시 여섯 개까지 카드를 막 작성을 할 거거든요. 보통은 구평 끝나고 한 주 뒤에, 한 주 뒤에, 어, 보통은 이제 접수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 전에 생각을 좀 해두고 이 자료도 잘 갖고 있으면 좋아. 학원 차원에서 전체적으로 자료가 배포가 되겠지. 근데 내 자료의 특징이 뭐라고? 내 손으로 내가 만든 거야. 그러니까 그 자료하고 비교할 수가 없어요. 이제 보면 알아. 가르쳐 본 사람이 논술에 대해서 알아야 될 정보들을 쏙쏙쏙 거기다가 넣어놓는 거거든. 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한번 참고해 볼 수 있어. 음, 내가 이제 체크해 놓은 것들, 이제 여기까지가 아주 기본적인 정보들이.